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0년 12월 17일 새벽 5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으로는 12월 16일 종가가 1시간 후면 끝나게 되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한 보합 수준이고요. 뭐 특별한 그 특징이 없이 이렇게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장세입니다. 오늘 뭐 그나마 조금 큰 뉴스는 뭐 원래 예상대로 파월 의장이 있는 미국 Fed에서 2023년까지 제로금리를 현행 제로금리를 계속 유지한답니다. 현재 미국은 그 기준금리가 0%에서 0.25%로 돼 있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2023년까지는 뭐 주가가 계속 오를 수 있는 이런 장기적인 상승, 지금 어마어마한 유동성이 풀렸지만 그 금리를 갖고 미국에서 인상하지 않으면 한국도 인상하지 않을 거고 전 세계가 인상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향후 한 2, 3년간은 하여튼 계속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토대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된 게 1980년대 우리 한국의 80년대 후반 뭐 아주 증권회사 직원이 뭐 1등 신랑감 거의 여러분 믿어지지 않겠지만 30년 전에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하고 비슷한 양상이 지금 흘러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한번 뉴스부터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버블 예언과 실리, 미국 증시 비싸지만 거품 수준이 아니다. 이 근거로 백신 개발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고 하네요. 여기 미국 실러 교수, 미국 예일대 경제학과 교수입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올랐지만 이 코로나 백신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그 버블이 아니다. 뭐 이런 거였습니다. 하여튼 이분은 하여튼 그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 등장을 중대한 어떤 변화, 이걸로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그 한국 뉴스를 조금 한번 더 보겠습니다.
외국인 국내 주식 매력전 떨어졌나 팔자 행진을 하고 있다. 최근에 제가 한국 증시가 1차 상승이 끝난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그 원화 강세 현상이 주춤하고 있어요. 더 이상 이 이제 주가는, 한국 주가는 크게 안 떨어지는데 그 원화 가치가 계속 올라가는 게 상승세가 멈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일단 조금 숨고리를 하다 한국 증시는 다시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인베스팅닷컴의 가장 중요한 뉴스가 돼 있죠. Fed가 이 제로 금리를 갖고 2023년까지 유지하겠다는 아주 좋은 뉴스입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보합입니다. 0%네요. S&P 500이 0.35% 상승, 나스닥이 0.57% 상승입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모더나의 그 백신이 정식 승인 절차를 갖고 거의 다가왔다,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S&P 500 맵을 보면 오늘 쪽이 좀 많이 오르는 거예요. 이 소프트웨어 쪽이 많이 오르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미국의 IT 기업 이쪽이 가장 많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1등급으로 올라간 종목이 오늘은 조금 단촐합니다. 한 13종목입니다. 미국 IT 쪽이 가장 강합니다. 그쪽을 먼저 봐보겠습니다. TCL 미국 IT 기업 3배 레벨입니다. 주로 소프트웨어 쪽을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ETF입니다. 2.48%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미국 IT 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IT 기업 3배 레버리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S&P 500의 IT 기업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WEBL 미국 S&P 500 IT 기업입니다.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3.09% 상승했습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스닥 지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TQQQ 나스닥 3배 레벨입니다. 1.69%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나스닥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원유기업이 또 1등급입니다. 봐보겠습니다. NRGU 미국 원유기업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72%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지금부터는 그 미국 외 국가에서 1등급인 종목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멕시코입니다. 가보겠습니다. MEXX 멕시코 3배 레버리지입니다. 1.24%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인도를 봐보겠습니다. INDL 인도 2배 레버리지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31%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머징 마켓을 봐보겠습니다. EDC 이머징 마켓입니다. 1.47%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이머징 마켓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한국 증시에서 업종별 ETF들이 아주 일제히 1등급을 맡고 있습니다. 먼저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로 가보겠습니다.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1.43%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가장 많이 오른 것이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입니다. 봐보겠습니다. 타이거 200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입니다. 이 에너지화학 레버리지가 이렇게 많이 드는 것이 제 생각에는 어제 미국에서 태양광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가 많이 올랐죠. 그리고 여기 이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에 한화솔루션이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뭐 석유화학 업체이기도 하면서 태양광 쪽까지 갖고 있는 한화솔루션이 이제 태양광 업체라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급등을 했죠. 그 영향이 가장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전기차가 만약 오르면 LG화학하고 SK이노베이션도 여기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석유화학 업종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한화솔루션, LG화학, SK이노베이션은 태양광과 전기차를 함께 갖고 있는 ETF이기 때문에 이게 많이 조정을 받다가 어제 미국 시장에서 그 신재생 에너지 ETF들이 많이 올라가면서 이게 또 급등을 했어요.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3.38% 상승했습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코스닥을 봐보겠습니다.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입니다. 1.92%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한국 코스닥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어제 제가 신규로 글로벌 ETF TV에서 소개되는 ETF에서 오늘 또 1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태양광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TAN 글로벌 태양광 한배 레버리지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오늘 조정이네요.
일봉에서 하지만 1.16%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 태양광이 어제 소개해드린 신규 업체들 중에서 이게 가장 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는 추가로 더 매수했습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원자재에서 구리와 원유가 1등급입니다. 먼저 구리로 봐보겠습니다. CPER 구리 1배 레벨입니다. 0.09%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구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원유로 가보겠습니다. UCO 원유 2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1.33% 상승했습니다. 원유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원유가 아주 계속 한 달 내내 이렇게 안정적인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17일 미국 일자 기준으로 2020년 12월 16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공포지수가 드디어 4등급 하락 추세가 되었습니다. 변동성 축소 확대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입니다. 달러 지수는 여전히 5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 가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원자재 시장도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위험 채권이 미국 국채, 고위험 채권은 위험자산을 선호하는 거죠. 위험자산 선호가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보다 위에 있다. 이것도 주가를 갖고 상승하는 요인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재시장 모두 상승 기조입니다. 오늘 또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공포지수를 기준한다 했죠. 미국 빅스보다 같은 등급 또는 아래 등급 또는 4등급하고 5등급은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 보합 수준이지만 미국 항공, 운송, 산업재는 제 기준에 의하면 때리라고 돼 있습니다. 물론 저는 오래전에 때려서 지금 현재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빅스보다 한 개 등급 이상 위는 요 3등급은 여기는 입질 매수가 되겠습니다. 빅스보다 두 개 등급 이상 위로서 1등급 또는 2등급. 오늘 공격 매수가 굉장히 많아졌네요. 증시는 쉬고 있지만 공격적으로 빅스가 이제 떨어지니까 안심하고 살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달러 지수는 이제 5등입니다. 원자재는 달러 지수 기준하죠. 달러 지수보다 같거나 아래 등급, 뭐 여기는 없죠. 또 4등급, 5등급인 코코아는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달러 지수보다 한 개 등급 이상 위는 입질 매수인데, 여기 3등급은 2개 등급 이상 위지만 3등급은 최대 한계가 입질 매수에 불과합니다. 여기 입질 매수가 되겠고요. 달러 지수보다 2개 등급 이상 위로서 1등급 또는 2등급은 공격 매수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가지수나 원자재 할 거 없이 1등급하고 2등급은 모두 공격 매수고 3등급은 입질 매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상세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1등급을 제가 잘 보라 했습니다. 이게 주도주라고 했습니다. 미국 나스닥 100, 미국 IT기업, 미국 S&P IT기업, 미국 원유기업, 멕시코, 인도, 이머징마켓, 글로벌 태양광, 한국 IT, 한국 에너지화학, 한국 코스닥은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어제 한국 증시가 굉장히 강했죠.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올라가는 걸 보고 뒤따라 올라간 이런 측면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 한국의 에너지화학이 아까 그 한화솔루션 그 태양광 업체죠. 이게 있어서 아주 급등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오늘 조정에도 불구하고 이 신재생 에너지, 클린 에너지에 특히 태양광 TAN이라고 하죠. 태양광 한 배 레버리지. 이게 아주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업종에서 제일 강한 것은 미국의 소프트웨어 업체를 대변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소프트웨어 업체를 강하는 미국 IT 기업, 미국 S&P IT 기업, 이게 강하고요. 이러다 보니 나스닥까지도 강한 것입니다. 일단 오늘은 미국의 소프트웨어 업체들, 그 마이크로소프트 and 미국 소프트웨어 업체와 태양광 이쪽이 그래도 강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미국 S&P 500, 미국 러셀 2000, 미국 팡플러스, 미국 반도체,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 미국 소비재, 미국 기초소재, 미국 소매업, 미국 건설, 미국 부동산, 미국 지방은행, 미국 금융, 미국 나스닥 클린 에너지, 유럽, 유로스탁스 50, 일본, 러시아, 브라질, 라틴, 베트남, 글로벌 풍력, 글로벌 클린 에너지, 글로벌 전기차 and 2차전지, 한국 코스피는 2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지금 한국 코스피가 그래도 아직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여기 원화 강세 현상이 이제 거의 떨어지고 여기 지금 원화 약세가 됐어요. 이렇게 이 원화가 4등급이나 5등급이 이 달러나 엔이 한국 시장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조금은 옛날처럼 11월이나 12월 초처럼 그렇게 강하게 들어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 증시 코스피도 여전히 상승 추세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로봇기업, 미국 유틸리티, 미국 바이오, 미국 금강기업, 중국 CSI 300, 중국 홍콩 H, 중국 IT기업은 3등급 중립입니다. 중국은 계속 백신 개발 이후로 중국 주가가 거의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때 언론에서 중국을 여러 가지 지수에서 제외를 시키면서 중국에서 자금이 철수해갖고 한국 증시로 온다 이런 뉴스가 있다가 제가 말씀드렸죠. 하여튼 중국이 계속 힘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항공, 미국 운송, 미국 산업재는 4등급 하락 추세입니다. 이건 매도 신호까지 나왔습니다. 원유, 구리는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니켈, 금, 은, 농산물, 커피는 2등급 상승 추세입니다. 천연가스, 아연, 팔라듐, 설탕은 3등급 중입니다. 코코아는 4등급 하락 추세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고위험 채권이 여전히 상승 추세입니다. 시장은 위험 자산을 갖고 선호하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는 4등급 하락으로 힘을 못 쓰고 있죠. BDI 지수가 3등급 중립이네요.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달러와 엔이 2등급입니다. 이거는 원화가 약세라는 것입니다. 하여튼 한국 코스피가 조금 외국인 입장에서는 현재 원화가 최근에 와서 상승세가 주춤하면서 한국 외국인한테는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아직도 한국 코스피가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는 5등급 하락 추세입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오늘 미국 증시가 보합 증시로 쉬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많이 급등을 해서 쉬고 있죠. 이 와중에서도 미국 IT 기업, 미국 S&P IT 기업 같은 미국 소프트웨어 업체들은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고, 태양광이 쉬고 있지만 그래도 오늘도 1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에너지화학 레버리지 ETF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빅뉴스는 제롬 파월 의장이 있는 미국 Fed에서 2023년까지 미국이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고 합니다. 그럼 미국이 제로금리를 유지하면 한국도 덩달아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걸로 예상되고, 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금융당국이 더 이상 금리를 갖고 향후 미국 Fed에 맞춰서 2, 3년간은 제로금리를 거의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앞으로 2년, 3년 계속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지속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도 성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